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좀 학생들, 뭐 초등학교 좀 고학년, 중학생 혹은 뭐 고등학생들에게 좀 한번 영어 공부에 대한 그 메시지를 좀 전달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죄송하지만 제 다른 영상과는 반대로 조금 반말로 한번 해볼게요. 혹시 뭐 어린애들이니까 무조건 반말 써? 이게 아니고요. 그래도 뭐 학교 선생님, 제가 뭐 아이들의 학교 선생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도 영어 강사를 20년 이상 오래 한 사람으로서 좀 학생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해 주셨으면 예, 고맙겠습니다. 너희들 보통 이제 영어 공부를 생각한다면 뭐 문제집 풀고 뭐 학교 시험 공부하고 뭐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은 뭐 학교 시험 공부하고 뭐 모의고사, 고등학생들은 뭐 영어 공부하고 수능 공부하고 이런 거를 영어 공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제 뭐 그것도 영어 공부는 맞지. 그리고 열심히 해야 되지. 학교 성적도 중요하니까. 그리고 뭐 수능 당연히 중요하니까. 하지만 얘들아, 영어는 그게 전부가 아니야. 그거는 정말 그냥 입시에 필요한 너희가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해야 되는 그냥 꼭 그냥 절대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거일 뿐이야. 그게 영어 공부의 전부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너희들. 그리고 뭐 오늘 내가 수능 공부 많이 했으니까, 내가 오늘 학교 뭐 내신 영어 시험 공부 많이 했으니까 영어 공부 안 해도 된다? 그것도 되게 잘못된 생각이야. 그냥 영어는 사실 공부는 아니거든. 영어는 그냥 언어야. 한국 밖에 나오면 영어를 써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어. 그러면 단지 뭐 한국에서 말하는 영어 회화? 그 영어 회화를 말하는 게 아니야. 선생님은 지금 뭐 speaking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영어라는 건 있잖아. 내가 잘 읽을 수도 있어야 되고 잘 들을 수도 있어야 되고 뭐 사람의 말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잘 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또 내가 내 생각을 잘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내 뜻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때에 따라서는 영어 쓰기도 가능해야 되는 거야. 그 네 가지가 다 돼야지 영어를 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냥 내가 모의고사 1등급이니까 내가 학교 영어 시험 100점, 뭐 95점이니까 난 영어를 잘해. 그렇게 생각하면 그거는 정말 착오라고. 참고로 선생님은 너희들처럼 뭐 국영수, 과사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해야 되는 사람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선생님은 어른이고 하기 때문에 너희가 바쁘다는 거 모르는 건 아니야. 뭐 학원도 가야지, 학교 공부도 해야지. 정말 시간이 되게 빠듯한 친구들이 많을 거야. 초등학교 고학년만 돼도, 초등학교 고학년, 중학생, 뭐 고등학생은 더 말할 것도 없고. 하지만 포인트는 얘들아 이거야. 내가 영어를 공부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런 학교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과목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루에 정말 한 10분? 하루에 10분 안 나는 친구 있니? 너희들 뭐 그 유튜브 영상만 보는 시간만 해도 하루에 10분은 충분히 넘을 거야. 그리고 하루에 한 20분 정도만, 내가 총 30분 정도만 시간을 한번 할애해봐. 10분은 뭐 영어 영상들, 재밌는 영상들을 영어로 봐봐. 영어 교육 방송을 보라는 게 아니야. 영어 방송들 있잖아. 내가 축구를 좋아하면 뭐 EPL 좋아하는 친구들 있잖아. 왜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러면 내가 EPL을 내가 좋아하는 구단의 영상을 영어로 보면 되는 거야. 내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좋아한다? 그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튜브 채널을 내가 항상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보면 되는 거야. 그 매일 영상이 업데이트 되거든. 거의 유명 구단들은. 그러면 그런 다양한 컨텐츠들을 보면 되는 거야. 내가 어떤 좋아하는 뭐 쇼가 있어. 그래, 일본 뭐 애니메라고 하자. 일본 망가라고 하자. 너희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영어로 다 볼 수 있어. 영어로 에피소드로 다 볼 수 있다고. 웬만하면. 뭐 넷플릭스를 통해서도 그렇고 모르겠다. 뭐 여러 가지 스트리밍 서비스도 있고 유튜브만 해도 너희가 검색만 조금 하면 웬만한 유명한 일본 애니메나 망가들은 영어로 에피소드들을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시도를 해보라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서 패션에 관심이 많어. 그럼 패션에 관한 그런 영상들을 영어로 보는 거야. 하루에 10분, 15분 보면 되지 않겠니? 영어로 보면 어려워요. 안 보니까 어려운 거야. 맨날 맨날 1년, 2년 정도 꾸준히 봐봐. 10분, 15분씩. 어렵지 않아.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영어도 늘지만 영어가 너의 생활의 일부로 들어오는 거야. 영어는 얘들아 그냥 계속 말하지만 학교 공부 그냥 한 과목이 아니야. 영어를 잘하게 되면 너희가 생각하지 못하는 많은 기회들이 너희에게 열리게 돼 있어. 그건 나이를 먹어보면 너희가 대학생이 돼보면 더 절실하게 느끼고 사회에 나가보면 더 절실하게 느껴. 근데 지금은 너희가 당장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니까 그거를 현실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야. 그거를 미리 알고 이렇게 누군가 얘기해 줄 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 하루에 15분 정도? 한 15분 내가 영상 보고 15분은 내가 좋아하는 그런 뭐 영어 기사도 되고 영어 글도 되고 꼭 책이 아니라도 괜찮아. 꼭 뭐 누가 말하는 원서가 아니라도 괜찮아. 말 그대로 내가 축구를 좋아한다. 그러면 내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왜 우리 말하는 소셜 미디어를 내가 따라가면서 계속 내용을 읽는 거야. 그러면 팬들도, 현지 팬들도 댓글을 달 거 아니니? 그럼 그런 댓글도 읽어보고, 그렇게 내가 영어를 하루에 15분씩 살아있는 우리가 말하는 그런 진짜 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영어를 너희가 접해야 돼. 그런 거는 교과서에서만은 절대, 교과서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어는 절대 아니거든. 그러니까 현실, 살아있는 진짜 사용하는 언어들을 너희가 듣는 걸로 하루에 15분, 그리고 읽는 걸로 하루에 15분을 접했으면 좋겠어. 그게 하루에 30분이 한 6개월, 한 뭐 3개월부터 6개월 그렇게 익숙해지잖아. 그럼 너희 스스로 느껴. 너희 스스로 너희 영어가 조금 달라진다는 걸 느낄 수 있다고. 너희가 체감할 수 있다고. 그러면 또 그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니? 그러면 시간도 좀 더 늘릴 수 있고, 그러면 그게 학교 공부랑 병행이 되면서 조금 더 너희 영어가 조금 더가 아니고 실제로는 그게 1년, 2년 쌓이면 엄청나게 느는 거야. 너희가 지금 중학교 1학년이라고 생각해보자. 초등학교 6학년이라고 생각해보자고. 그게 6학년, 중학교 1학년, 중학교 뭐 3년, 고등학교 3년, 그러면 7년이야. 내가 중학교 2학년이라면 중2, 중3, 고등학교 3년, 5년이야. 얼마나 너희 영어가 좋아질 거라는 거. 선생님은 지금 얘기하면서도 굉장히 그 영어가 는다는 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 흥분되는 거 아니니? 좋은 거잖아. 그거를 갖다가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그러지 말고, 선생님은 지금 너희한테 영어를 공부하라는 게 아니야. 영어를 즐기는 법을 배우라는 거야. 영어를 즐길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영어가 생활의 일부처럼 편안하게 오는 거고, 그런 사람이 나중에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거야. 그거를 그냥 내가 나이 먹으면 자연스럽게 되겠다고 생각하면 그거는 정말 너희가 생각을 잘못하는 거야. 어차피 똑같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는데 나는 학교 공부만 열심히 했어, 영어를. 이런 사람하고 지금 선생님이 말한 그런 방법을 내 생활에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친구는 나중에 대학에 갔을 때 결과가 달라. 똑같이 좋은 대학에 가더라도 정말 영어를 그렇게 생활화한 친구는 꼭 외국 생활을 안 했더라도 영어가 부담스럽지 않아. 그런 친구들이 나중에 대학을 가서 어학연수를 가든 유학을 가든 영어가 굉장히 좋아지는 거야. 근데 그냥 한국에서 하는 학교 공부만 열심히 하고 그런 친구들은 있잖아. 나중에 대학을 가면 꼭 후회를 하게 돼. 왜냐하면 대학에 가서도 교환학생도 갈 수 있고 유학도 갈 수 있고 심지어 뭐 대학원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런 과정에서 내가 그동안 왜 안 했을까? 근데 그때는 솔직히 뭐 늦었다고 말하기는 뭐하지만 굉장히 내가 그냥 허비해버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이 아쉬운 거거든. 엄마 아빠가 말하면 너희가 잘 듣질 않잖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선생님 같은 사람이 대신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그냥 너희가 선생님을 모를 수도 있고, 아, 저 아저씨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영어 공부에서 있어서만큼은, 영어에 있어서만큼은 너희들에게 이런 말을 할 자격이 충분하다고 생각해. 선생님은 오랜 기간 어쨌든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고, 그리고 실제로 매일 생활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선생님도 그렇게 늘 영어를 사용하면서도 늘 영어를 향상시키려고 계속 노력하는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조금 선생님의 말이 오늘 한 명이라도 혹시 너희의 그런 오늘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그렇게 영어를 생활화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야 얘들아? 정말 영어 방송 유튜브나 뭐 아니면 뭐 넷플릭스 뭐지 디즈니 플러스, 이름은 틀릴 수 있지만 어쨌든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너희가 영어를 하루에 10분 15분씩 재밌게 즐겁게 너희가 관심 있는 쇼나 만화 영화나 뭐 영화나 다양하게 보고, 자막 틀어놓고 보지 말고 그래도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일 수 있게 자꾸만 너희를 영어에 노출시키라는 거야, 포인트는. 그리고 내가 꼭 원서가 아니라도, 꼭 어떤 문학서가 아니라도 내가 웹사이트, 내가 검색을 할 때 구글에서 영어로 검색하고 그런 거를 하루에 10분, 15분씩 해서 자꾸만 진짜 우리 말하는 살아있는 진짜 영어권 국가 사람들이 쓰는 현실 영어를 조금 너희가 접해보고, 그런 친구들은 알 거야. 모의고사 그 나오는 지문과 현실 영어들, 보통 사람들이 영어권 국가 쓴 사람들이 쓰는 댓글도 한번 읽어보면서 너희가 그런 영어를 접해봐야 돼, 자꾸만. 그래야지 나중에 영어가 너희들에게 좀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수 있다. 꼭 명심했으면 좋겠고 한번 실천해보자. 화이팅!